그러니까 뭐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도대체 이게 구분을 못하니까. 근데 십삼억에 계약을 하고 하잖아요. 마지막에 다 엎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얘를 다시 새로 지어갖고 얼마에 팔아야 돼? 그러면은 팔릴까? 안 팔리죠. 학사가 뭐라는 십억을 달라. 네, 안녕하세요. 서현옥 마스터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잠시 후 한 시부터 저희 수강생분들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제가 스터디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저희가 지난달에는 하질 못했었어요. 지금 한 달 건너뛰어서 지금 두 달 만에 이제 스터디를 이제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스터디 하면서 제가 이제 과제들도 좀 이게 드리고 하거든요. 근데 첫 과제다 보니까 이제 다들 미흡하셔가지고 전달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과제가 다 완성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오월 달에는 이제 완성이 돼서 그 과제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또 리뷰도 해드리고, 새로운 저희 거래 사례라든지 요즘 시장이 돌아가는 상황, 그리고 금리, 뭐 이런 시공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전반적으로 저희가 경험했던 거, 저희가 실제로 이제 거래를 했던 거를 이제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스터디를 해드리는 날이 왔는데요. 네, 저희가 또 잘 준비해가지고 스터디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제가 어떤 건지 한 번만 여쭤봐도 될까요?
아, 과제가 이제 제가 자금표 짜는 거를 좀 알려드렸어요. 했을 때
뭐 매매가가 얼마고 세금이 얼마 들어가고 공사비가 대략 얼마 들어갈 거고 설계비가 얼마 들어갈 거고 그리고 대출을 얼마 받아서 얼마가 빠져서 내 돈이 실제로 얼마가 투입이 되는지 그리고 예상되는 임대료가 얼마 정도 될 건데.
이자가 얼마 정도 나서 실제 월세 수익이 어느 정도 될 건지, 원래 이제 저희 직원들한테 하는 교육을 제가 시켜드렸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인데요. 너무 이제 학구열이 너무 강하셔가지고, 네, 열정들이 너무 어마어마하셔가지고 제가 이 진짜 꺼내면 안 되는 카드를 꺼내갖고 지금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거는 저희 부동산 하는 사람들도 진짜 잘 모르거든요. 많이들 헤매셨어요. 이거를 이제 붙어갖고 저희가 천천히 알려드리다 보니까 지금 많이 이제 올라와서 아직 완성된 건 아니지만 이제 미흡한 거는 또 더 추가로 알려드리고, 이제 저도 이제 우리 수강생분들 오랜만에 뵙는 거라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만나고 이제 스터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승의
아이고, 스승의 날이 아직 아닌데. 아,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 이거 이따 찍어주세요. 네. 아, 예. 어렵죠? 쉽지 않아요. 이게 저희가 진행하는 것들이 그냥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많이 돌아다녀야 돼. 진짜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내 가진 모든 걸 다 걸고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물론 이제 내 집 있고 그 다음 내가 이제 모은 돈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진짜 한 번 잘못해갖고 들어가면은 물려요, 물려. 원가가 비싸게 들어가서 물리거나, 심지어 요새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은 사가지고 막 리모델링 해야 되는데 허가가 안 나가지고 일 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이자만 내고 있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살려달라고 와. 뭐 어떻게 살려 내가 그거를. 근데 우리는 하기 전에 그거 다 꼼꼼하게 따지고 하잖아요. 검토를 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뭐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도대체 이게 구분을 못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그냥 value up을 하더라도 일단 중요한 거는 원석 자체가 중요합니다. 원석 자체가 잘못되어 있으면은, 내가 예를 들어 비싸게 사왔어. 비싸게 사오면은 어차피 그 다음에 들어가는 돈은 똑같아요. 설계비 똑같지, 철거비 똑같지, 시공비. 예를 들어서 십오억 공사를 해야 돼.
근데 입찰 들어오는 데서 십오억을 정확하게 내서 오는 데가 있는 반면에 수주를 하려고 십삼억 써갖고 들어오는 데들이 있어요. 근데 십삼억에 계약을 하고 하잖아요. 마지막에 다 엎어요. 이억 다 나와요. 이억이 뭐야? 한 삼억도 나와요. 오바로. 그래가지고 자금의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아니 원래 진짜 원가가 십오억짜리인데 어떻게 이걸 십삼억에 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오늘 스터디 혹시 어떠셨어요?
확실히 전문가의 그 시선이라든가 의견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됐고 더 배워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고, 아, 가르쳐 주시는 내용들이 아, 굉장히 신뢰가 가는 그런 내용들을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직접 해보지 못했던 그 설계라든가 철거라든가 뭐 금융에 대한 부분 조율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건축할 때 어떤 일 등급 건설사님들이랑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직접 해보지 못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시니까 아, 좀 약간 신세계? 우리가 범접하지 못하는 부분을 얘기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자금 계획은 이제 당장은 지금 사실은 현실적으로 힘들고 자금 사정 맞춰서 계획을 예, 짜고 있는 거죠. <laughs>
그러면 스터디를 고민하시거나 이렇게 건물 투자를 준비하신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혹시 있으실까요?
그 강남 건물 이런 것들은 어떻게 상징성이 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처음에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아, 관심을 갖고 그 다음에 조금 알아보다 보니 꿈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아, 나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 아, 여기까지 오게 됐고, 이제 점점 그 꿈을 위해서 노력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어, 이게 가시화가 점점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건물이라든가 아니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관심을 가지시고 점점 조금만 좀 알아가시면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저는 생각합니다.
용도 변경이나 멸실 조건이 안 되잖아요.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절대로 안 돼요. 그거는 선상에도 올리면 안 돼. 예를 들어 뭐 취등록세 중과 맞고 산다? 안 돼요, 안 돼. 예를 들어 뭐 다시 새로 지어갖고 얼마에 팔아야 돼요? 이거 부시고 새로 지어갖고 팔려면은요, 평당 이억 이천에 팔아야 돼요. 그럼 평당 이억 이천이면은 지금 여기가 지금 몇 평이요? 만약 부시고 새로 졌어. 그럼 연면적이 몇, 몇 평이나 나올 것 같아요? 이백 평이 좀 안 나와요. 백팔십 평, 백구십 평 요 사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월세를 얼마 맞춰야 돼요? 여기다가 평당 이십만 원 맞춰야 돼. 이십만 원을 맞춰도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될까 말까야. 그러고 난 다음에 이 평당 이억 이천에 팔아야 돼. 그러면은 팔릴까? 안 팔리죠. 우리가 어제 이 근처에다가 하나 했거든요. 평당 일억에 했어요. 지금 시장에 없는 매물이에요. 평당 일억에 했거든요. 평당 일억에 해도 걔를 팔려면 일억 구천이야. 되파는데. 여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일종이 있어, 안에. 일종 사면 절대 안 되고요. 일종 안 됩니다. 여기에 일종이 있어요. 일종 빼고 그 가격 잡으면 되고. 제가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작년에 부동산에서 소개를 받아가지고 학원가에 대로변에 있는 건물을 싸게 샀어. 평당 일억 오천에. 일억 오천에 대로변 건물을 샀으니 그걸 이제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이제 계획을 잡았는데, 문제가 거기 지하에 당구장 노래방, 그리고 일 층에 국밥집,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가 학사, 느낌 오시죠? 밑에 층은 다 됐어요. 내 명도 합의를 다 봤어. 근데 그분은 돈 쓰더라도 일단 새로 짓겠다 이제 이거였어서 그 부동산이 명도 해주겠다 그래서 샀는데 명도가 안 되는 거야. 만나서 어쨌든 밑에는 다 봤는데 위에 학사가 안 돼요. 학사가. 학사가 뭐라는 십억을 다 십억. 자기네들이 권리금을 주고 들어왔고, 학사가 그거잖아요. 고시 텔의 원룸 텔의 그 다음 버전이잖아요. 학생들 일 년치 연세 받고 숙식 다 해주면서 거기에 애들 케어해주는 데잖아요. 일 년치 내가 다 받았는데 지금, 그리고 내가 십억 주고 들어왔는데, 그리고 내가 앞으로 영업해야 될 것까지 해서 그렇게 돈 주세요. 깎아보려는데 깎여지지도 않아. 아직 그 상태 그대로예요. 그래서 제가 모든 법대로 될 것 같지만 절대로 안 돼요. 저 같은 전문가가 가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직업은 인테리어 디자인 하고 있고요. 네, 소규모로 혼자 운영하고 있어요.
스터디에 참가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부동산 쪽에 관심은 있는데 워낙 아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룹으로 좀 지어서 다니고 그 안에서도 조금 지식이 많으신 분들을 좀 쫓아다니다 보면 저도 좀 약간 반강제적으로 저한테도 좀 얻어지는 것들도 있고, 어쨌든 인테리어 쪽을 하니까 관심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이 제 생각도 나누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혹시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네네. 저는 기초 지식이 많지 않았어서 네, 여기 모임 참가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많이 도움이 됐고, 이제 또 서 마스터님 강의를 들으면서 뭐 정말로 이거는 필드에서 두 발로 뛰어보지 않은 사람이 얻을 수 없는 그런 뭐 프로세스나 비하인드 스토리, 그다음에 뭐 지금 설계 준비 중인 그런 알짜배기 지식들, 이런 거를 많이 들어서 도움이 엄청 많이 되고 있습니다. 계획은 일단 첫 번째는 공부가 계획이긴 했지만 하다 보니까 또 더 마음이 굳어지는 것 같아요. 뭐 실제 투자해서 저도 exit 해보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해지긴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저도 그렇고 혼자서 이게 하겠다는 의지만 가지고는 실제 발걸음이 옮겨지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 반강제적으로 어떤 소규모 모임이나 다른 사람들과 같이 교류를 하면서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제가 여기서 또 참가하면서 얻게 된 정보들은 혼자 하시더라도 일단 원석, 좋은 원석을 발굴하는 게 첫째라고 하시니까 엄청난 발품을 팔아서 임장을 많이 다니시는 게 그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
이 사진 다 찍으세요. 이게 주변에 지금 실제로 나가고 있는 임대 조사까지 저희가 다 끝낸 거고, 여기면이 다 살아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주차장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오면은 여기, 여기서부터가 이제 보이는 거야. 실제로 가서 이거 스터디 끝나면은 우리 아까 그 잠원동 일도 가보고 잠원동 이 여기도 한번 가보세요. 도로도 넓고 괜찮았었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세 분이 공토하셨어. 그 사십억 딱 엠빵 쳐가지고 십억 초반 갖고, 그리고 우리가 되팔 때는 평당 일억 육천. 이렇게 돼야 메리트 있는 금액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요거, 요, 요거 잘 봐놓으셔야 돼요. 이게 어느 현장을 하던 간에 이거 추가됐죠, 이제 지금. 네, 버전이. 이거 무조건 대출 안 나오고 생 현금으로 들어가는 돈입니다. 반드시 갖고 있어야 돼요. 기타 비용은 대출 없는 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되는 게 요즘 생긴 게 그 문화재, 강남구의 서초구의 문화재 조사, 이게 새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굴토심의 할 때 초에 접수하고 중순에 심의를 받고 결과가 이제 이 주 있다 나, 나오니까 말에 나오잖아요. 문화재를 같이 해요. 문화재 조사하는데 이 주 걸려. 땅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하거든요. 그거가 이제 비용이 한 삼백만 원 정도. 그리고 기간이 이 주 정도 걸린다. 근데 이 모든 거의 시작은 물건 잘 잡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끝나고 나면은 그 아까 여기서 얘기했던 거 그거 보시고 저희가 잡았다고 한 거 이거 보시고 지금 뭐 공사가 잘 됐다 안 됐다 이거를 판단하는 것보다 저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지금 예전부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물건을 잘 잡아야 된다. 모든 원석 자체가 좋은 게 들어와야 이걸 잘 가공을 해서 작품을 만들 거 아니냐. 근데 시작은 물건 못 잡으면 꽝. 남들이 잘해놓은 거 보고 우와 할 게 아니고 진짜 시, 실전 스터디는 여기서부터 보는 거예요. 자꾸 이걸 보고 계속 하라고. 그래서 이건 진짜 좋아. 마스터님 이거 너무 좋은데? 어때요? 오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어, 그러면 그때부터 그냥 사면 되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쭉 그냥 주변 인프라 잘 이용하면 되는 거고.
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 아카데미 사기 아, 입니다.
오늘 스터디 모임의 모임장이라 들었는데 맞으실까요?
<laughs> 근데 어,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아, 지금 저는 교사로 일을 하다가 얼마 전에 퇴직을 했거든요. 이제 교사 생활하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어, 스터디를 쭉 해오다가 지금 한 일 년 정도 공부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이 공부들을 계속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들이 지금 스터디하고 있는 주요 내용 중에 하나는 어, 새로운 그 건물들을 이제 발굴하는 그런 스터디를 하고 있거든요. 그 첫 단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좋은 물건, 다시 말하면 원석을 잘 골라내야 된다. 그 부분이 가장 큰, 예, 어, 임팩트가 있었던 내용 같습니다. 투자를 할 준비를 build up 해나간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그 양질의 그런 컨텐츠를 정말 이렇게 현장에서 지금 한창 실행을 하고 있는 분으로부터 듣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신선한 부분들도 있고 업그레이드된 부분도 있고, 여기서 다 말을 할 수 없지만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는 이제 빌딩을 디벨롭하는 어떤 그런 공부를 통해서 저희 자산을 어떻게 키워가야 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공부하는 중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어려움, 막연함 이런 부분들이 어, 빌딩진영쌤 만나면 상당히 명쾌해지고 어, 우리가 하는 그런 투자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셔서 미래의 건물주를 꿈꾸시는 분들, 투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참여하셔서 아카데미나 또 이런 뭐 스터디나 이런 과정 가운데 함께 해보시고 경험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희가 그때 가서 이제 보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거 낙찰받아서 가져가면 <laughs> 마스터님이 해주시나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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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 해줘요.
경매에서 찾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 같이 가실래요? <laughs> 제가 좀 낙찰을 받아보게. 같이 가고 얼마 쓰실 거예요? 내가, 내가 좀 더 써갖고 내가 내야 되겠어. 아, 오늘 좋은 거 있으면 서로 공유하기. 공유한 다음에 우리 서로 다 도전해보기. 제가 진짜 실제로 가서 경매장 가서 제가 제 돈 넣고 할게요. 정말로. 오늘 지금 빨리 저기 서초동 현장까지 가셔야 되니까 잠원동 먼저 빨리 가셨다가 서초동 현장 보고 근처에서 카페에서 스터디를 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유, 별 말씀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스터디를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래간만에 뵈니까 너무 반갑고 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희가 강의를 이미 다 들으셨던 분들이고 현장 스터디도 이미 다 하셨던 분들이라 중요한 것만 이제 이렇게 해드렸는데, 아, 그래도 뭐 역시 확실히 이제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라 빨리빨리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스터디 내용은 전반적으로 다들 너무 만족해 하시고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되게 뿌듯하고, 오늘 또 다음 주 스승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꽃도 사 오셨어요. 여기 내용 보시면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누군가의 이렇게 스승이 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뿌듯하고요. 앞으로도 제가 시간 많이 내고 해갖고 많은 분들께 이런 정보들을 알려드리면서 누군가의 스승이 되는 그런 서현옥 마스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수강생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